컨트리맨 클래식 모델이고 이게 외장 컬러가 블랙입니다. 블랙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릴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일체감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뭐 휠도 좀 블랙으로 도색을 하거나 아니면 19인치 휠이든 20인치 휠이든 좀 올려서 좀 바꾸시거나 하시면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클래식 모델 같은 경우는 좀 차 가격이 5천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저렴해서 저금리 프로모션 해당이 안 되고요. 그래도 뭐 재구매 할인은 되기 때문에 재구매 할인으로 뭐 좀 재구매 할인 2% 정도 받으셔가지고 구매하시기가 또 좋습니다. 클래식 같은 경우 이렇게 블랙 시트가 고정이고요. 그리고 뭐 파노라마 선루프도 빠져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버 리코드 실내 카메라도 빠져 있고요. 그래서 선택권이 좀 좁기 때문에 페이버드 모델을 하시는 게 더 좋죠. 오히려 전방 카메라라든가 뭐 주차 모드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가성비로 타시기 좋은 게 이 컨트리맨 클래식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daptive cruise도 들어있고 뭐 스티어링 휠 그립감도 좋고 무게감도 있고, 그리고 클래식 트림 같은 경우에는 아니 컨트리맨 S 자체가 가속할 때 또 블로우 밸브 소리도 들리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주행하는 즐거움도 제공이 되고요. 삼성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또 시인성도 좋고 화질도 굉장히 또 좋고요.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고 휴대폰 무선 충전도 연결돼 있고 애플 카플레이도 무선으로 연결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, 이렇게 뭐 컵홀더라든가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. Armrest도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이용할 수가 있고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복합 연비도 10.8km가 나와서 연비도 좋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편의사항은 뭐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선루프가 없기 때문에 헤드룸이 좀 굉장히 여유로운 게 클래식 트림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열선 시트 원래 안 들어가 있고, 전체적인 디자인 좀 뒤에서 봐야 볼 수가 있는데 뒤에서 보니까 굉장히 좀 심플하면 세련됐죠. X1 베이스이긴 하지만 X1보다 이 센터 콘솔이라든가 A pillar 이런 부분이라든가 공간이 훨씬 더 여유로워서 오히려 X1 하시는 것보다 이 컨트리맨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금액대도 저렴하고 이 디펜더 볼륨감도 이 컨트리맨의 또 장점이고요. 그리고 뭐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좀 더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차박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12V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 이 좀 일체감 있는 all black 컨트리맨 S 클래식 요거 전시차 바로 출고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는 또 굉장히 또 잘 나왔기 때문에 또 구매하시기가 좋거든요. 이제 조수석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.
어쨌든 추가 서류가 안 나오진 않을 거예요.
Favored trim 하시는 게 아무래도 더 좋고요. Favored trim 같은 경우에는 뭐 저금리 프로모션 1.9라든가 뭐 4.9, 6.5 이렇게 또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, 그러니까 조금 더 옵션 올려서 이 클래식 trim보다는 이 뭐냐 Favored trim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시트 컬러 선택권도 뭐 베이지랑, 아니 브라운이랑 블루랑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.
나 지금
이런 게 다 all black이라고 보시면 돼요. 사이드 미러, 뭐 roof rack.
먹을 거야. 내가 이 차로 가. 어? 아, 지금 가라고? 어, 맘대로 해. 나는 아무거나 상관없어. 어떤 게